지금 여기에서는 제가 무엇을 정리를 해드릴 거냐면, 우선은 부정사의 용법, to부정사의 용법이 너무도 다양하다 보니까 뭐 명사적 용법, 형용사적 용법, 그리고 부사적 용법까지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결국 너무도 다양하다 보니까는 헷갈린다 이겁니다. 그게 그거 같고 저게 저거 같고 막 하지 않습니까? 자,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는 구조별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여러 가지 변수들에 관해서 제가 문장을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제가 좀 마련을 했습니다. 아시겠죠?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딱 멈춰가지고 여기 있는 예문들 먼저 한번 분석을 눈으로 해보시고 해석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제 강의를 한번 들어주십사 부탁을 드릴게요. 우선은 저희가 일단 주목해야 될 구조가 뭐냐? 바로 이거죠. 뭡니까? 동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쓰여 있을 때. 그러니까 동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딱 쓰였을 때 지금 이 구조 정말 헷갈린다 이겁니다. 해석법도 정말 천차만별인 것 같고, 그래서 이에 관해서 지금 정리 좀 해드릴 겁니다. 우선 갑니다. She had come to see the problem in a new light 정도가 되는데, 자, 여기에서 그녀는 됐죠? had 피피 과거 완료네요. 했었고 더 전에 그랬다. 그래서 여기서 come to를 외워주셔야 돼요. come to는요, 우리가 이 형식 다룰 때 했거든요. 기억나십니까? 해석은 to 동사원형 하게 되다 뜻입니다. to 동사원형 하게 되다. 그래서 그녀는 더 전에 하게 되었고 더 전에 그랬는데 see, 보게 되었죠. 무엇을? 그 문제를 in a new light, 뭡니까? 어떤 새로운 관점에서 그 문제를 보게 되었고 더 전에 그랬다 정도의 해석인데, 금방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편의상 이때 to 이하는요, 우리가 주격보어 취급을 합니다. 이 형식이라고요. 다음에 they, 그들은 자 여기에서 choose to 보이십니까? 여기 chose라는 것은 choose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죠. 그래서 택했다, 타동사입니다. 다시 말하면 삼형식이죠. 거기 그 목적어 자리에 지금 to 동사원형이 쓰여 있는데 해석은요, 하는 것을 택했다, 할 것으로 택했죠. pass over, pass over는 무시하다 뜻입니다. 편의상 하나의 타동사고요. 그에 해당하는 목적어는 여기 되겠죠. Her rude remarks, 뭡니까? 그녀의 버릇없는 발언 정도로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죠. 다시 한 번 더. 여기 전체가 어, to부터 어디까지? 예, remarks까지가 바로 이 choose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되거든요. 즉 명사적 용법인데 그들은 그녀의 버릇없는 언사와 발언을 무시하기로 택했다가 되겠죠. 야, 걔 말 신경 쓰지 마 라고 했다고요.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여기서 choose to 있죠? 얘는 지금 삼형식으로 분석을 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자, 다음에 밑에 겁니다. 더 머리 아프죠? 왜요? Wow. Have to, strive to 보이십니까? 자, 우선 have to 우리가 조동사 할 때 다루었습니다. 뭡니까? must의 대용어죠. 해야 한다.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우리가 조동사로 정리한 거 아니겠냐고. 편의상 얘는 조동사야. 그래서 당신은 해야 하는데 strive, 애써야 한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자동사의 수식어로 분석하는 거 말씀드렸죠? Try to, strive to, endeavor to 되셨죠? 그래서 하려고 하기 위해 애써야 한다. 당신은 achieve, 그것을 성취하기 위해 애써야 한다. 반드시.
되었습니까? 다시 한 번 더. 당신은 애써야 하는데 그것을 성취하려고 애써야 한다. 이 정도의 해석이고, 얘는 우리가 자동사의 수식어 이렇게 분석을 한다고요. 이쯤 되면은 좀 어이가 없죠. 왜요? 같은 come to 또는 동사 to, 동사 to, 동사 to 나왔는데 얘들 분석하는 그 방식이 다 다르잖아. 즉 얘는 이 형식, 얘는요 삼 형식, 얘는요 일 형식 이런 식으로. 포인트가 뭔지 아시겠습니까? 분석하는 게 물론 중요하긴 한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, 여러분들 이거 하나의 그냥 덩어리로 해석법들을 다 외워주셔야 돼요. 이게 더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문법만 가지고서는 여러분들 영어 안 끝납니다. 변수가 너무 많거든. 그럼 여러분들은 더 중요한 게 뭐냐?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치, 해석법을 외우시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 아, strive to는 하려고 애쓰다의 뜻이지. 됐죠? have to는 해야 한다. 얘가 조동사지. 정말로 영어적 지식이 좀 필요하기도 한데 중요한 건 연어구조, 단어 한 단어를 외우시는 것이 아니라 이 연어구조 전체를 좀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고. 되었습니까? 지금 보면 다 동사 to, 동사 to 나왔잖아. 밑에 겁니다. 더 머리 아픕니다. 왜요? The time, 어떤 시간이 has come. 자, 여기선 현재 완료죠. 왔고 지금도 그런데 다시 한 번 더. 시간이 왔고 지금도 그렇죠. 자, 여기서 come 나오고 to 나왔죠. 더 머리 아픕니다. 왜요? 왜 머리 아픈데? come to, come to 나왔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맨 위에 있는 이 예문이랑 밑에 있는 이 예문이요, 해석법이 달라요. 다시 말하면 같은 to가 아니란 말이야. 이 to는 뭡니까? 어, 이건 뭐냐면 이겁니다. 이게 기억이 나셔야 돼요. 연어구조. 다시 말하면 이 덩어리 time to가 좀 더 우세한다는 거죠. come to라는 그 연어구조보다 지금 이 네 번째 문장에서는 time to라는 연어구조를 먼저 떠올려 주셔야 된다고. 걔를 먼저 집어넣어 주셔야 된다고요. 아시겠습니까? 얘 뜻이 뭔데? 뭐뭐 해야 할 시간. 얘는 앞서서 배웠던 형용사적 용법이죠. 이해되셨습니까? 다시 한 번 더 해석. 잘 봐. 그 시간이 왔고 지금도 그렇죠. 근데 어떤 시간이냐? 생각해야 할 시간이죠. 생각해야 할 시간. 선생님 왜 이렇게 해석됩니까? 아니 해석이 그게 맞으니까 이렇게 되지. 이해되셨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라는 거 있잖아요. 그냥 문자적으로 단편적으로 이 문자의 나열, 단순한 문자의 나열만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다고요. 이해되십니까? 정말로 복잡한 연산이 들어가셔야 돼요. 이거를 정말로 제대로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선 come to보다는 time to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문법적인 개념들이 있죠. 그것들을 좀 적절히 적용을 시킬 수가 있어야 된다고. 이거를 연습하는 거야, 여러분들이. 아시겠습니까? 다시. 어떤 시간이 왔고 지금도 그런데, 근데 어떤 시간이냐면 생각해야 할 시간이 왔고 지금도 그렇죠. 자, 여기서 편의상은 the unthinkable, 얘가 이 정도의 뜻이라고 그냥 정리만 해둘게요. 이것에 관해서는 자세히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상상될 수 없는 것, 상상할 수 없는 것 정도의 뜻이야. 그래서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생각할 시간이, 생각해야 할 시간이 도래했다, 왔다가 되겠죠. 다시 한 번 더. 어떤 시간이 왔는데 결론은 얘가 to 이하가 원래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. 그래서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상상해야 하고 생각해야 할 그러한 시간이 지금 왔다고. 얘는 자동사.
됐죠? 예. 단편적으로 분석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매번 여러분들 보면 여기다 타동사, 목적어, 타동사, 목적어 이렇게 한다고요. 순전히 이렇게 분석하시는 건 정말로 잘못된 분석 방식이에요. 해석이 먼저 앞서가야 돼. 그런 다음에 분석이 따라가셔야 된다고. 아시겠습니까? 밑에 거 한번 읽어볼게요. 그 무엇보다 함께 쓰이는 연어 구조를 암기하는 게 오히려 문법 한자 한자 두자 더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해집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.